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메이크업 국가자격증 1과제인 내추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체적인 과정을 설명해드리자면 메이크업 베이스에서 liquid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고 투명 파우더로 가볍게 마무리해주세요. 눈썹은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아이섀도우는 베이지와 브라운색으로 그라데이션 시켜주시면 됩니다. 아이라인은 브라운색의 섀도우나 펜슬을 사용하며 cheek는 peach 컬러로 광대뼈 안에서 바깥으로 blending 해주세요. lip은 베이지 핑크색으로 자연스럽게 발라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메이크업 베이스는 모델 피부톤에 적합한 메이크업 베이스를 선택해서 얇고 고르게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사전에 모델의 피부톤을 잘 파악하셔서 피부톤이 yellow빛이 띈다면 purple이나 핑크 베이스, 그리고 핑크빛이 띈다면 그린 베이스를 사용해서 피부톤을 정돈시켜 주시면 돼요. 그리고 바르실 때도 볼, 이마, 턱 순으로 넓은 부위에서 좁은 부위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모델의 피부색과 비슷한 liquid 파운데이션을 사용하라고 제시되었기 때문에 꼭 liquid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으로 터치하지 마시고 항상 브러쉬나 라텍스 스펀지를 사용해서 피부 표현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패딩 기법과 슬라이딩 기법을 잘 활용해 주셔야 해요. 그리고 잡티가 있는 부분에는 컨실러 등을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점을 찍어주신 후에 스펀지로 톡톡톡 밀착시켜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투명 파우더를 사용해서 유분기만 가볍게 잡아주도록 할게요. 눈썹은 먼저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결을 정리한 다음에 눈썹 산에서 눈썹 꼬리 방향으로 먼저 라인을 잡아줄게요. 눈썹 메이크업의 특징은 모델의 눈썹 결을 살려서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델의 헤어 컬러와 비슷한 컬러를 사용해서 눈썹을 표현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컨실러나 브러쉬를 사용해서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다음 투명 마스카라를 사용해가지고 눈썹 결을 한 번 더 살려주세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작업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콧대를 살짝 높여주기 위해 음영감을 주도록 할게요. 베이지 컬러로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다음 아이섀도우는 펄이 없는 베이지색으로 눈두덩이와 underline 전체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underline의 3분의 1 지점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세요. 그리고 브라운색으로 아이라인 주변을 바르고 눈두덩이 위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한 후에 눈꼬리 under까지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눈꼬리 부분은 2분의 1에서 3분의 1 지점에 도포해주시면 돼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펄이 없는 베이지색으로 눈두덩이와 underline 전체에 발라주시고 브라운색으로 그라데이션 시켜주시면 됩니다. 아이라인은 브라운색의 섀도우나 펜슬 타입을 사용해주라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꼭 이 두 제품을 사용해서 그려주세요. 속눈썹은 뷰러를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컬링해주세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작업해주세요. 다음 속눈썹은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표현을 할 거고요. 이 파트에서는 인조 속눈썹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양이 많이 뭉쳐있을 경우에는 스크류 브러쉬로 양을 조절해주시면 돼요. 다음 치크 메이크업은 피치 컬러로 광대뼈 안쪽에서 바깥으로 자연스럽게 블렌딩 시켜주세요. 마지막 립 메이크업은 베이지 핑크색으로 자연스럽게 발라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가끔 컬러를 어떤 컬러를 사용해야 될지 모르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도면을 보고 최대한 비슷한 컬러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입술 상까지 라인을 이렇게 정리해주고 삐져나온 부분이 있으면은 컨실러나 파운데이션을 활용해서 라인을 정리해주세요. 이렇게 되면은 내추럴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